1990년 울산. 늦은 밤 홀로 나이트에 들어간 주원은 건달들과 싸우기 시작합니다.
와 이리 늦었나? 또 길 못 찾았디나?
가진 것이라고는 튼튼한 몸뚱이밖에 없었다. 나는 이 몸으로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일을 택했다.
그렇게 불사의 몸으로 포항에서 건달로 이름을 날리고 있던 주원.
포항 촌놈들 버르장머리 고쳐놓으라 했지 마. 독종새끼 하나 때문에 안 된다 카대.
사인.
너가 여 물 수 있다고 생각하나?
사인.
네 새끼 그 간이 아주 배띠 밖으로 쳐나와봐야 정신 차리자.
그의 말을 들은 주원은
끄집어내 보여줄까?
정말로 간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이게 사람 새끼가 니 뭐고 도대체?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좀 계십니까?
네, 형님 오른팔 아닙니까?
아이고, 전마저 알랑방구 새끼 저. 야, 바깥에 너 정리됐는가 봐.
하물 뭐 괴물이 직접 되지 당연하지. 에?
괴물이란 별명을 가진 주원은 이미 건달 세계에서 유명했고,
경주 접수하고 울산까지 기 내려온 게 다 우리 형님 덕분 아닙니까, 형님? 어? 뭐 괴물 떴다 하면 다 끄박 죽어버리지 뭐.
포항 넘버2 주원을 따르는 동생들도 많았었죠. 그로부터 얼마 뒤
아, 감사합니다. 왔나?
주원의 형님은 지난번 봤던 울산의 건달을 만나고 있었고,
중요한 얘기 중이다. 그 뭐 별일 아니다. 좀.
아니다. 괜찮다 김 사장. 니 광쟁이라 했지?
저 양아치 새끼 우리 형님한테 쓸 말 놓네.
어이 괴물아. 니 지금 분위기 파악이 영 안 되는 거 없지?
니 나가리 닫아라.
내 저들 하나 도저히 안 되겠는데.
니 한번더 우리 형님 이름 알라처럼 부르면 바로 뒤진다. 아, 이게 우회된 겁니까? 아, 우리가 포항 울산 묵은 거 아닙니까, 형님?
아, 그게 아니고.
뭘 수세 번호 저 새끼 닥치라! 형님!
야, 일단 좀 나가 있어라. 좀 이따가 민기 불러가 한잔하면서 얘기하자.
아, 형님!
주원아, 네 형님 말 잘 들으래.
사실 포항의 작은 조직이었던 그들은 울산의 큰 조직을 이길 수 없었죠.
포항이랑 사이즈가 다르다고.
아, 뭔 사이즈?
아, 뭐긴 뭐겠노 임마. 돈 사이즈지.
형님, 결국 돈이었나?
깡패도 직업이야. 네 깡패짓 와 하는데, 응?
난 우리 아들 지키려고 한 기다. 여운 지 며칠이나 지났다고 그 새끼 돈 얘기 홀라당 넘어가는데.
얼마 뒤 나이트로 향한 주원은
니 여기서 뭐하노?
지난번 주원의 조직과 싸웠던 남자를 만납니다.
이 괴물이 내를 다 기억해주네. 영광이네, 영광.
니 와 여기서 얼짱대노? 또 처먹고 싶나?
뭐라카노?
뭐?
뭔데?
뭐가?
뭐긴?
니 한 번 더 뭐 먹으려면 뒤진다.
와, 저 병신 저거 지 개 찌끄레기 된 것도 좀 모르네 저거. 어?
그리고 그날 밤
뭐야? 약을 한 사발이 쳤는데 벌써 깨나? 밀어라. 니를 뒤지게 할 제일 확실한 방법이 애기라 카더라. 그거를 누가 질렀을까?
그래, 얘기 잘 들었다.
민 차장은 주원이 괴물이라는 소식을 듣고 찾기 시작했죠.
범죄의 전쟁에서 이 구역은 내가 빼줄게.
그로부터 6개월 뒤 인천의 어느 한 모텔.
잠깐만.
야, 내가 커피만 마시자고 널 불렀겠냐? 끊는다니까 티켓?
주원은 밖에서 싸우고 있는 다방 여자와 손님을 보게 되고,
아, 더러운 변태 새끼. 야, 꺼져.
뭐?
아저씨, 잠깐만요. 요즘 몇 호죠? 왔어? 이거부터 써야지.
죄송합니다.
아니, 죄송할 거 없어요. 같이 부딪혔는데. 근데 아저씨 몇 살이에요? 한 40은 돼 뵈는데.
눈가리 빛나.
그로부터 며칠 뒤 길에서 만난 주원과 다방 여자 지희.
아, 가던 길 가요. 저기 그 새마을금고 가는 길 알아요?
자유시장 앞에 있는 거? 거기 왜요?
거기 가면 숙소 찾을 수 있을 텐데.
아저씨 혹시 길치예요?
지희의 상세한 설명에도 주원은
어, 오케이.
길을 잃고 맙니다.
여태 여기서 길 헤매고 있는 거예요? 괜찮아요?
울어요?
몇 시간 동안 집 가는 길을 못 찾아 울고 마는 주원.
길을 못 찾겠습니다.
결국 지희가 그를 모텔까지 데려다주고 그런 지희가 마음에 들었던 주원은 그녀를 부르기로 결심합니다.
오빠 설탕 몇 숟갈 넣어? 나 씻어. 그거 아직 뜨거운데.
하지만 다방에는 지희만 있는 게 아니었고
408호 총각 아주 힘이 넘치나.
그리고 그날 밤 드디어 만나게 된 지희.
네. 그날은 델타 줘서 고마웠습니다.
뭘요? 게임 끝났네.
헐크 호건이 이길 깁니다.
헐크? 그 녹색 괴물 헐크요? 헐크 좋던데.
왜요?
뭐 괴물처럼 생겼어도 좋은 사람이잖아요.
그때 지희가 가려고 하자 주원은 얼른 돈을 꺼내기 시작하고
티켓 추가 끊겠습니다.
먼저 씻어요.
아, 그게 아니라요.
하려면 하고 말라면 말지 뭔 돈까지 줘가면서 얘기야.
보고 싶어서 부른 거예요.
매몰차게 거절한 지희였지만 주원은 계속해서 그녀를 포기하지 않았죠.
TV 안 봐요?
아, 싫어하시는 것 같아서.
서로에 대해 차츰 알아가던 어느 날 모텔에 지희가 왔다는 것을 알게 되고 진상 손님과 시비가 붙어 싸우고 있던 지희.
죽여봐, 이씨. 죽여. 뭐야?
그때 갑자기 벽이 울리기 시작하고 주원이 나타납니다.
뭐야?
헐크.
야, 나 인천 놀개 형님 친동생이야. 씨.
진상 손님들과 주원의 싸움 결과는 디즈니 플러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엄지다방이죠. 아, 저 플러스 모텔 408호입니다.
아, 헐크씨.
아, 황씨 괜찮습니까?
지희예요. 황지희.
황지희.
그때 진상 손님 중 한 명이 탈출하고 그리고 괴물의 소식을 들은 건달들은 그를 찾아옵니다. 과연 주원은 어떻게 건달에서 안기부의 요원이 된 것일까요? 지금 당장 디즈니 플러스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Let's go.
지난주에 이어 8월 23일 무빙 10, 11화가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화에서는 베일에 감춰져 있던 주원의 과거와 희수의 어머니인 지희에 대해 내용이 공개되었는데요. 점잖은 블랙 요원 같았던 주원의 반전인 과거를 볼 수 있어 매우 흥미있던 회차였습니다. 매 회차가 거듭되면서 주인공들의 과거사가 공개되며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해소해주고 있는데요. 회차가 진행될수록 더욱 몰입감을 갖게 만들어 계속 기다릴 수밖에 없는 드라마입니다. 앞으로 초능력을 가진 주인공들의 과거는 어떨지, 그리고 이들을 찾고 있는 프랭크의 진짜 목적은 무엇일지, 또한 과연 국정원에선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 것일지 점점 더 궁금해지고 있습니다. 총 20부작인 무빙은 현재 11화까지 공개된 상태이며 정말 한 주 한 주가 기다려지는 최고의 드라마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리뷰해드린 회차는 10화에서 11화 일부 분량이며 리뷰에선 볼 수 없는 본격적인 그들의 이야기와 더 다양하고 자세한 내용들은 지금 당장 디즈니 플러스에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상 조은영화였습니다.
나는 괴물이라 불렸다.
니였나? 괴물 같은 새끼.
괴물이 뭐 달리 괴물이 계십니까?
오셨습니까, 형님?
30에 합의 봅시다.
408호 총각이 웬일이래?
아저씨, 그 피 묻은 거 알아요? 여기서 뭐해요? 괜찮아요?
많이 다쳤습니까?
헐크. 뭐 괴물처럼 생겼어도 좋은 사람이잖아요.
괴물이 있다는 소문을 듣고 왔는데 한 발 늦었어. 네 조직을 총동원해서 그놈을 잡아봐.
죽고 싶게 해줄게.
내 직접 확인해 봐야 되겠어. 얼마나 쓸모가 있을지. 괴물이 아니면 죽어요.
끝까지 밀어붙여.
좋은 사람은 끝에 가면 무조건 이긴다면서요.